자, 일단 도깨비불로 화상을 입혀주겠습니다. 화상이 걸린 상태에서. <laughs> 물거품 아리아. 자, 아, 이거 체력 너무 많이 달았는데? <laughs> 자, 살짝만, 살짝만. 자, 한번 맞아보자. 갑자기 쓰러지면 어떡해, 진짜. 물거품 아리아. 자, 화상 상태에 걸린 포켓몬이 물거품 아리아를 맞으면, 자, 효과는 별로고 화상이 나았다라는 말이 뜨면서 원래는 이렇게 화상이 나아야 됩니다. 이번엔 저수 특성을 가지고 있는 밤선인, 네, 밤선인 포켓몬으로 교체를 하겠습니다. 했을 경우에 도깨비불, 왜 <laughs> 이걸 빗나가네. 자, 이렇게 하면 도깨비불이 혹시 도깨비불이 안 맞는 그런 숨겨진 효과가 있는 건 아니죠? 저수에. <laughs> 그럴 리가 없잖아. 자, 기습. 자, 실패하고 도깨비불 이제야말로 자, 걸었습니다. 도깨비불 화상이 걸리고요. 밤선이는 저수 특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물거품 아리아에 대해서 원래라면 무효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누리렌으로 바꿔주고 마찬가지로 누리렌의 물거품 아리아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물거품 아리아 저수. 자, 체력이 회복되고 화상은 나을까요? 낫지 않습니다. 화상이 낫지 않네요. 왜냐하면 이 저수라는 특성은 상대의 물기술을, 자신이 받은 물기술을 무효로 하는 그런 효과가 같이 있기 때문에 물거품 아리아의 효과 자체가 완전히 다 무효가 되면서 아예 안 맞은 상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말하자면. 네. 그래서 물거품 아리아를 걸려있던 화상도 낫지 않는 그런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컨텐츠, 화상을 입은 저수 특성 포켓몬이 물거품 아리아를 맞으면 어떻게 될까에 대한 실험 결과가 나왔습니다.